안녕하세요 여러분, 그리스새댁 니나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아직 이렇게 집이 정리가 안 된 모습을 보여드려서 좀 죄송한데, 아무튼 오랜만에 지금 촬영이 없는 날이고요. 그래서 이제 집을 청소도 좀 하고 여름 옷을 아직도 이제 박스에 싸놨던 거 이런 거를 이제 겨울옷이랑 바꿔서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거를 계속 이제 조금 조금 야금야금 이제 정말 지금 필요한 옷들 이런 것만 딱 꺼내서 입고, 촬영에 필요한 옷들 이렇게 집에서 입을 옷들 이런 것만 어떻게 겨우겨우 막 이제 찾아가지고 <laughs> 옷까지 몇 개만 이렇게 꺼내놨지, 이제 옷을 바꿔치기 하는 이제 대공사 작업이 남았어요. 이제 그거를 지금 해야 되는데, 포토샵한 이제 촬영본들 이제 빨리 포토샵을 해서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 것도 있고, 이제 막 집안일도 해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고 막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지금 그런 상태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. 저희 집 괜찮죠? 조금 아담하고 되게 조그맣긴 한데 이렇게 해가 잘 들고 뭐 방 따로 구분 있고 화장실도 굉장히 크고 이래서 저는 지금 집이 굉장히 위치도 그렇고 마음에 들어요. 사실 계속 남편은 좀 아쉬워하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촬영지랑 좀 정반대에 있는, 저희는 섬 최고 남쪽에 있고 여기는 촬영지는 보통 섬 중간에서 섬 위쪽에 촬영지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촬영 갈 때 보통 30분은 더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야 되고, 혹은 막 급하게 잡힌 촬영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빨리빨리 가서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, 막 진짜 너무 막 후다닥 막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막 너무 정신없이 준비를 하고 막 나가야 되고 막 이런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, 특히나 요즘에는 정말 예전에는 촬영 한 몇 달 전 혹은 1년 전부터 촬영 문의가 들어오고 이제 촬영, 갑자기 왜 이래? 이제 촬영 예약을 그렇게 미리미리들 하셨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촬영 하루 전에 촬영 내일 가능해요? 막 하는 요렇게 정말 갑작스러운 촬영이 되게 주를 이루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도 촬영 가능해요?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촬영이 굉장히 굉장히 게릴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집을 좀 촬영지와 좀 가까운 데로 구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쪽은 사실 제가 좀 집이 <laughs> 좀 마음에 안 들어서, 그래서 저는 또 아무래도 집에서 살림도 하는 사람이고 하니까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, 그래서 집 컨디션이나 뭐 저희가 봤었을 때 지금은 이제 새로 짓는 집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집 컨디션도 괜찮고 한 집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제 산토리니 사람들도 이제 놀고 있는 땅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냥 막 아니 땅이 저렇게 넓고 큰데 위치도 좋고 해도 잘 들고 너무 좋은 땅인데 왜 저렇게 땅을 놀리지 하는 땅들이 진짜 많거든요, 산토리니에. 근데 이제 렌트를 주는 게 아, 이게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산토리니 사람들도 느낀 거죠. 그래서 집을 저 후다다닥 지어가지고 이제 렌트를 이제 놓는 그런 집들, 그런 새로 지은 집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정말 예전에는 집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거든요. 정말 이런 집을 누가 살아 하는 집을 그냥 구하기라도 할 수만이라도 있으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무조건 집 내가 찜하는 사람이 진짜 먼저 찜하는 사람이 임자 하는 막 이런 심정으로 그런 마음가짐으로 집을 헌팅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선택지가 조금 많아졌어요. 그리고 에어비앤비로 쓰려고 이제 이렇게 집 꾸며놓고 했던 것들이 이제 관광객들이 코로나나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조금 막 이제 장기화되면서 이제 그냥 렌트로 이렇게 내놓은 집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집 내부도 예쁘고 이제 근데 그런 집들은 이제 또 언제 금방 계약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우선 들어와서 사세요 해놓고 다음 달부터 나가세요 막 이럴 수도 있는 거라서 좀 그런 집들은 위험하긴 하지만 잘 보긴 해야 되지만 어쨌든 간에 집이 선택지가 좀 넓어졌어요. 저희 처음에 그 산토리니에 거주했을 때보다는. 오늘 해야 될 거는 남편이 이제 슈퍼마켓 가서 제가 필요한 것들을 다 사왔거든요. 슈퍼마켓에서 사온 물건들도 조금 정리를 해야 되고 포토샵을 지금 하나 끝내야 되고요. 그리고 겨울옷 정리 이걸 <laughs> 해야 됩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포토샵이 정말 사실 포토그래퍼마다 굉장히 달라요. 굉장히 커버하는 그 범위가 굉장히 다른데 저는 제 고객님이 최대한 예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막 이런데 다 팔다리 길쭉길쭉하게 다 늘려주고 키도 늘려주고 몸매도 더 예뻤으면 좋겠고 얼굴형도 더 예뻤으면 좋겠고 피부도 더 좋았으면 좋겠고 주변에 지저분한 거 있으면 그런 것도 다 깔끔하게 지워졌으면 좋겠기 때문에 좀 저는 포토샵을 굉장히 공을 들여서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진 뭐 한 40장, 50장 이렇게 보정하는데 거의 반나절 이상 거의 하루 꼬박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당근을 되게 좋아해서 뭐 입맛 없고 막 이럴 때 그냥 볶음밥 해먹는 게 최고더라고요. 비빔밥 해먹거나. 그래서 메뉴 고민도 <laughs> 안 해도 되고. 그래서 당근 쓸 일이 굉장히 많아서 당근을 자주 먹는데 이만큼 당근 진짜 한국에서 엄청 비싸지 않아요? 이만큼 살려면? 여기서는 한 몇 유로지? 한 2,000원 정도면 이만큼 살 수 있어요. 되게 싸죠. 소다를 뿌려주고 식초도 뿌려주고 하나하나 닦아줍니다. 그리스 물가. <laughs> 이거 닭 한 마리 남편이 사왔거든요. 닭 한 마리에 두구두구두구두구 6.86센트, 아 6.68센트. 세상에 이렇게 큰 닭이거든요. 큰 닭 한 마리 다 조각조각 내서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? 털 있어, 어떡해. <laughs> 아이씨. 아무튼 이 정도 닭이면 우리나라 한 15,000원 하지 않나? 14,000원, 15,000원 할 것 같은데? 여기서는 6유로니까 한 거의 7유로 줬으니까 한 8, 9,000원 정도 하겠네요. 근데 이렇게면은 저희 한 4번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해서. 나눠보겠습니다. 근데 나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얘네가? 어떡하지? 아무튼 나눠볼게요. 저희 남편이 닭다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닭다리랑 오늘 쓸 거는 오늘 뭘 해 먹을까? 오늘 닭도리탕? 닭볶음탕 해볼까요, 오늘? 그러면 요거 큰 거 오늘 요거 두 개를 쓰고, 왜냐면 저는 닭가슴살밖에 안 먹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를 큰 거 두 덩이 이렇게 해서 오늘 쓸 거는 딱 요거 이렇게 빼놓고, 닭 다리랑 이런 거는 치킨 스프 같은 거 해 먹으면 좋으니까 닭 다리 두 개? 남편은 또 목 이런 거 먹더라고요. 저는 오늘 그냥 목을 같이 해버릴까요? 넣어버릴까? 닭 손질하기 귀찮아가지고 사실 저는 이래서 이렇게 홀치킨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이거 뼈 다 발라내야 되고 먹을 때도 귀찮고 해서 한국에서 치킨 시켜 먹고 할 때도 저는 순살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린이 입맛이죠. 그래서 이렇게 뼈 있는 치킨 자체를 그닥 즐겨 먹질 않는데, 그리고 뼈 있는 부분이 그 약간 텁텁한 특유한 그 맛이 있어요. 뼈맛 같은 맛. 그 맛이 너무 싫어가지고 안 좋아하는데, 아무튼 소분 끝. <laughs> 초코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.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로 만들어줄 거야. 근데 해외 포토들은 몸매 보정 이런 거 진짜 거의 안 하거든요. 하는 사람은 거의 Russian photographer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러시아는 진짜 사진에 정말 진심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Russian photographer들 빼고는 대부분의 서양 포토그래퍼들은 이게 뭐 커머셜, 그러니까 뭐 광고 촬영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이런 그냥 개인 촬영에서 뭐 커플들 막 몸매 보정하고 막 이런 보정 거의 안 해요. 하는 사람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저희 사진이 되게 예뻐 보이는 거죠. 서양 사람들 눈에는 되게 특별해 보이고, 그러니까 이 사람 포토그래퍼들도 그래. 뭔가 자꾸 뭐를 막 저희 만나면 뭐를 막 알아내려고 하는데, 그러니까 저희 촬영하면 막 이렇게 아 막 하면서 이제 촬영 장소 이제 저희 다음에 촬영하려고 이제 기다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되게 유심히 봐요. 막 기어도 못 쓰나, 막 이런 카메라 이런 거 못 쓰나, 막 이런 거 보고 막 직접 실제로 물어보기도 하고, 렌즈 몇몇 렌즈 쓰냐, 그러니까 몇 미리 렌즈를 쓰냐, 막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하고. 근데 정말 내가 공부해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몰라요. 암만 그 몇 미리 렌즈를 뭐 쓴다 해도 사람마다 보는 그 눈이나 이런 게 다 달라서 똑같이 만들 수가 없어, 사진을. 그리고 저희는 정말 이 포토샵에 제가 좀 유난히 더 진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토샵 작업이 저는 그리고 또 너무 재밌어요. 이거 하는 게 이렇게 해서 고객님이 예뻐지는 게, 몸이 예뻐지고 막 이렇게 예뻐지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포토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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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<laughs> 다리 엄청 길게 만들고 이런 게 너무 작업이 재밌어요. 몸매를 좀 예쁘게 만들어줘야죠. 이런 턱 라인 이런데. 저는 여성의 가장 아름다운 곳 중에 한 곳이 이 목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이런 드레스나 이렇게 몸선이 드러나는 옷을 입었을 때는 무조건 무조건 정말 예외 없어요. 무조건 무조건 이 목선을 되게 아름답게, 얇고 좀 약간 아름답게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팔살 요런데 이런 거 정리해주고 팔도 조금 더 얇게 만들고 다리 라인 이런 데도. 저는 이 작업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약간 메이크업 하는 기분? 탈코르셋 이거 영상 올렸을 때 저는 메이크업 하는 거는 좋아해요 라고 했더니 막 진짜 어마어마한 댓글들이 달렸었거든요. <laughs> 본인이 좋아한다고 그게 그게 코르셋이 아닌 건 아닌 거라고. 근데 제가 그때 탈코르셋 영상을 올리고 생각을 했던 게 탈코르셋이 여성의 인권 신장에 대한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지를 했던 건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는 equalism을 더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제 논리들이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쭉 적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저는 남녀가 평등한 것? 권리에 있어서 조금 더 평등한 거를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주장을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탈코르셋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조금 아, 내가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탈코르셋 지지 안 하려고요. <laughs> 이거 보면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? 막 저 막 싫어요 막 100개 달리고 막 진짜 막 댓글 또 어마어마하게 막 달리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지지하는 거는 equalism인 것 같아요. 좀 남녀가 뭐 평등하다고 뭐 세상에 완벽한 거 100% 이런 건 없잖아요. 하지만 조금 아무래도 뭐 여성 임금이 뭐 남성보다 조금 더 낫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사회에 만연하게 있는 분위기 자체가 그냥 여자는 은근히 뭐 어떠한 상황에서 무시한다거나 뭐 예를 들면 운전 같은 거. 뭐 여자도 잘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는데 여자라고 운전 다 못하는 게 아니고 남자라고 또 운전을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. 뭐 그런 것들. 뭐 되게 자잘자잘한 사소한 그 평상시에 내가 그냥 생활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에서 좀 느껴지는 어떤 차별적인 거? 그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 더 여성들의 인권이 조금 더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이었지, 그게 머리를 뭐 짧게 자르고 메이크업을 하지 않고 하는 그 탈코르셋의 운동은 제가 생각한 여성 인권의 신장이랑은 좀 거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탈코르셋 영상을 <laughs> 지울까 하다가 뭐 그거는 제가 또 잘 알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였고 그거를 또 영상을 두고두고 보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던 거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 하는 또 어떤 증거로 남는 거기도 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지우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equalism을 지향합니다. 여성 인권 향상을 위한 남녀 평등을 조금 더 지지를 하는 것 같아요. 탈코르셋보다는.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렇게 포토샵을 하는 과정이 말이죠. 또 이렇게 포토샵 하다가 <laughs> 포토샵 얘기하다가 또 이렇게 또 메이크업 얘기하다가 탈코르셋으로 이렇게 가게 되었는데 아무튼 간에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그게 남이 강요해서 예뻐져야 되니까 하세요 뭐 라고 하는 것보다 메이크업 하는 과정도 좋아하고, 이렇게 사실 뭐 옷도 내가 맨날 치마 좋아한다고 치마만 입는 거 아니고 치마 입을 때도 있고 바지 입을 때도 있고 립스틱 빨간색 바르고 싶을 때도 있고 오렌지색 바르고 싶을 때도 있고 막 이런 거잖아요. 그때그때 분위기마다 뭐 향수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뭐 오늘은 시원한 향 쓰고 싶고 뭐 어떨 때는 달콤한 향 쓰고 싶고 이렇게 다 분위기나 내 무드에 따라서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게 하나, 바뀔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저는 메이크업으로 이런저런 변화를 주는 것도 좋고 재밌어 하고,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포토샵 하는 게 굉장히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어떤 그런 즐거움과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포토샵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, 하나의 이제 걱정, 우려되는 점은 이제 장시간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허리나 목이나 어깨나 이런 데가 진짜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. 포토샵을 진짜 정말 많이 해야, 작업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는데, 그런 때는 진짜 건강이, 제 척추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서 이제 그럴 때 운동 진짜 더 열심히 하고 짬내서 걸으러 가고 이제 그렇게 해야지 척추 건강을 지키면서 일도 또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그리스새댁 니나입니다. 오늘 촬영이 없는 날이어서 그래서 좀 비치 주변에 <laughs> 머리 왜 이래? 비치 주변에 좀 아침에 조깅을 하러 나왔고요. 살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때 점점 빠지고 있을 때 더 뭔가 이렇게 부스팅을 해야겠다 싶어서 집에서 포토샵만 할 게 아니라 아침에 1시간 이렇게 걷고 좀 조깅하고 하는 게 건강에도 더 좋고 제 허리 건강에도 좋을 거고 살 빠지는 데도 도움이 되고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비치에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. 여기에 페리사 비치의 상징인 그 꼬마 기차가 이렇게 가고 있네요. 여러분, 여기 산토리니 토마토 보이세요? <laughs> 되게 귀엽죠? 산토리니가 토마토로 또 유명한 그런 장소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한국 분들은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토마토 박물관이 있을 정도로 산토리니 토마토가 조금 유명합니다. 그래서 여기 전체가 보니까 이렇게가 다 토마토 밭이네요. 너무 탐스럽게 중간중간 저렇게 막 빨갛게 열매들이 다 열려있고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<laughs> 이렇게 보시다시피 보통 렌트하는 집들은 이렇게 집 일렬로 쭉 이렇게 해놓고 몇 호 몇 호실처럼 이렇게 여기 여기 다 이웃들이 옹기종기 이렇게 다 모여 살거든요. 그래서 정말 이렇게 다 저기도 다 집 따닥따닥따닥 다 붙어있는 거, 아마 여기는 호텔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보통 렌트하는 집들이 다 애들이 이래요. 근데 저희 집이 정말 이번 집 너무 잘 구한 게 저희 집주인이랑 저희네밖에 없어서 정말 너무너무 한가지고 그 집주인네랑도 집이 좀 멀찌감치 조금 떨어져 있어서 말하는 소리가 서로 들린다거나 하는 일이 전혀 없고 진짜 거의 그냥 딴 집? <laughs> 이렇게 외딴 집에 서로 이렇게 다른 집에 있는 것처럼 거의 그 정도의 수준이라서 그냥 entrance만 같이 사용하고 그 정도지. 너무너무 진짜 지금 집이 너무너무 좋아요. 저 너무 잘 구한 것 같아요. 보통은 진짜 옆집 막 앞집 다 집주인네 다 다닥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발코니 같은 거 이런 거 없는 경우도 거의 많은데 여기는 저희 집 앞에 빨래 엄청 널 수 있게 큰 공간도 있고 주차 저희 차 두 대인데도 저희 차 주차하고 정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공간 활용도 너무 좋고 그리고 집 이렇게 들어오는 entrance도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시고 해서 지금 집 진짜 너무 좋은데 정말 단 한 가지 단점은 저희가 섬 최남단이거든요. 그래서 이하마을 촬영 갈 때 거의 1시간을 잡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하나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. 일하기에는.
You all I see is perfection. I'm so depressed and I don't know the reason, just wanna feel better. Hate my reflection when I look at you, all I see is perfection. I'm so depressed and I don't know the reason, just hope I feel better. Don't know the reason, just hope I feel better. I just hope.